거 놀기 화려한 밤이로군. 규정이를 부르자 소변아.
음, 안경 찐따라서 여자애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
그럼 어쩔 수 없군. 소환. 오이.
어우 씨발 뭐고. 쌉초딩 형님, 소프로 형님, 무슨 일이십니까?
삼 대삼 인원수 좀 맞춰줘야 되겠다 문신돼지야.
어, 죄, 죄송합니다 형님. 지금 선약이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아직 회기가 덜 됐구만. 어이 문신돼지, 사탄 들렸어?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회개하고 뉘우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 형님들, 이렇게 이쁜 언니 아들이랑 있는 거면 진작 말을 하지요. 참. 제 이름은 변지태, 아니 변사복입니다. 말 편하게 할게요.
편하게 해요, 오빠들. 오빠 이름 특이하네요. 무슨 일이에요? 건달아냐?
오빠야 간이 작아서 그런 거 뭐한다. 오빠 사회복지사다.
너 사회복지사였냐?
사회복지사 장난 아니고.
헐.
예 형님, 시니어 클럽에서 어르신들이랑 자활 프로그램 돌리고 있습니다. 언니 아들은 뭐 하는데? 짜장면 배달하나?
아, 뭐래, 이 오빠.
개웃겨. 아, 근데 진짜 너무 미인들이라서 저 말이 안 나와요, 진짜로.
아까 먼저 와서 술 사준다고 들이댔으면서. 오빠는 뭐 하시는데요? 회사원이에요?
아니, 오빠는 퇴마사야.
아, 진짜 퇴마사 뭔데? 은근 말 놓는 것 봐.
근데 진짜 퇴마사야.
어 맞다, 이 형님 진짜 태어나서다.
이 오빠들 진짜 뭔데, 진짜.
야, 뭔가 드립이 안 나온다.
일 번 말, 아, 일 번에 사 번.
사 번에 이 번.
이 번에 이 번, 이 번에 이 번, 이 번에 오 번.
아, 뭐야, 마셔, 마셔.
어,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했고요.
끌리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 소리 안 들려? 눈치게임 일!
아, 뭔데? 이, 삼, 사.
사, 아, 사랑한대.
아, 문신 오빠. 응, 나도 사랑해.
예빈아, 예빈아, 감사, 감사.
뭐가, 뭐가?
기역시옷 고수.
아, 감사.
어, 그, 가, 강수.
미션 맞지?
자, 왕게임 할 건데, 수위 높게 할 건데, 너네들 가능?
아, 진짜 오빠들. 난 간사가 왕게임 고수인데.
가능. 오 번 집에 가!
하, 거 잠자기 주옥 같은 밤이로구먼.